서울의 연세대학교 캠퍼스입니다. 인적이 드문 길에서 갑자기 여성의 비명이 들립니다. CCTV 카메라가 비명이 들린 장소 쪽으로 돌아가고 통합관제센터 스크린에는 비명을 지른 여성의 모습이 포착됩니다. 보안요원이 곧바로 여성이 있는 장소로 출동합니다. 케이티텔레캅이 지난 이십일 일부터 연세대학교에서 운영하고 있는 지능형 씨씨티비입니다. 음성뿐만 아니라 화재나 차량 궤적 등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여성들이 이제 그 위험에 처했을 때 지르는, 지르는 그 비명 소리에 특정 주파수가 있습니다. 그 주파수 대역에 그 해당하는 음원이 들어오면 그 음원 쪽으로 좌표를 인식을 해서 카메라가 돌아가는.
앱을 설치하면 스마트폰을 흔들기만 해도 긴급 구조 요청이 통합관제센터에 전달되는 시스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학교가 굉장히 넓고 되게 어두운 부분이 많아요. 이런 게 있으면 약간 항상 누가 계속 옆에 있었다는 그런 느낌도 받을 수 있어서 되게 안전하고 안전함을 느낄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